저기 하나면 단봉이고요. 두 개면 쌍봉이에요. 우리 쌍봉 낙타 친구, 이천 년 밀레니엄에 태어난 예쁜 여자아이 우리 밀레봉 친구입니다. 너무 강수예요. 썩은 고기 주로 먹다 보니까 독소가 머리 위로 올라와 대머리가 되었어요. <laughs> 하지만 우리 친구들 아프리카의 청소부라는 아주 예쁜 별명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황제, 황후 만나봤습니다. 목욕을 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물이 없는 사막에서는 모래를 대신해서 모래 샤워를 하는 친구들이고요. 저희 목 아래서부터 이어지는 가슴 털로는 코와 입을 막아 저희가 사용하는 마스크처럼 기관지를 보호해줍니다. 어, 그럼 우리 친구 반대편도 한번 보시겠네요. 반대편에 보세요. 일 톤가량 나오는 어마어마한 친구들입니다. 작지만 무시무시한 무플로 친구들이었습니다. 사에서 오 킬로그램까지 털이 찌는데 우리 친구들 스스로 털 관리를 못해요. 그래서 저희가 주기적으로 미용실 데려가서 미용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조금 더 앞에 있는 친구가 우리 아들 모카, 뒤에 있는 친구가 아빠 초코. 너무너무 귀여운 아빠랑 아들도 한번 만나봤습니다. 여러분 사실은 한 친구는 수영을 하고 있어요. 잘 안 보실 수 있는데 제가 멈추면 일어나셔도 괜찮습니다. 우리 아래쪽에서 수영하고 있는 귀염둥이 우다라, 저쪽 끝에 있는 스물세 살 여자친구 하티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두 친구는 아시아 코끼리에 해당하는 친구들인데요. 아시아
우리 코식이를 매일 쓰다듬으면서 코식이 안녕, 코식이 좋아 같은 말을 해주었는데요. 그래서 우리 코식이도 코를 돌돌 말아서 사람의 입 모양처럼 만든 다음에 휘파람 불듯이 후 불면서 안녕.
워너비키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자, 자라게 되면 약 사에서 오 미터 아파트 삼 층 높이까지 올라가고요. 어, 뿔이 두 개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다섯 개의 뿔을 가지고 있어요. 오십콘 친구들의 체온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타조 어, 저기 숨어있어요. 우리 타조 앞에 조그만한 두 친구들이 에뮤 친구들이에요. 타조랑 에뮤 친구들 시력이 굉장히 좋은데요. 사람의 시력으로 치면 약 이십오 점 영의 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게 무언가를 하고 있죠. 우리 이 친구들 부리가 굉장히 긴데요. 부리 안에 혀가 짧아요. 그래서 물고기 던져주면 먹으러 꿀떡꿀떡 넘기는 친구들이고요. 부리 안 주머니에 물이 약 십이 리터, 물고기가 약 사 킬로그램 들어갑니다. 어, 그럼 이번만 변화에도 빠르게 도망을 가는 친구들입니다. 우리 그레이트 얼룩말 친구들까지 잠시 만나봤습니다. 사실은 사슴이 아니고 턱걸동물 일란드고요. 이가 무려 네 개나 있고 어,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영양이랑 똑같은 친구예요.
우리 영양 친구 잠시 만나봤고요. 다가 액자에서 두 번째로 길어요. 첫 번째가 개미핥기고요. 두 번째가 기린입니다. 오오오, 어, 죄송해요. 자, 우리 친구 눈도 보시면 눈에 속눈썹이 굉장히 이쁘게 생겼는데요. 모래바람으로부터 눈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매력, 우리 펄쩍 친구들이고요. 등에 보시면 십자 모양의 갈색 털도 있어요. 그래서 아프리카 십자당나귀 세 친구들 모두 다 공주님들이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만나봤고 평생 한 남자, 한 여자만이 사랑하는 로맨티스트 친구들이에요. 실제로 부리를 맞대면 하트 모양이 되고요. 저희 로스트밸리에서는 사랑해 대신에 봉합개라고 합니다. 동물, 코뿔소 초식동물 둘이 어떻게 같이 살게 되었냐면요. 치타는 오십 킬로그램의 여리여리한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 단독 사냥을 해요. 자신보다 몸집이 큰 친구들 먹잇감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우리 코뿔소 친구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크죠.
나지가 않고요. 자, 그림자 사냥꾼이라는 멋있는 별명도 가지고 있습니다. Hi. 자, 다리를 보시면 앞다리가 뒷다리보다 더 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달리기 속도는 빠르지 않지만 엄청난 지구력으로 사냥감을 끝까지 쫓아가서 사냥하는 친구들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자보다 사냥 성공률이 더 높은 친구들이 모여서 생활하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른쪽 강 건너는 로스트밸리입니다. 히미, 어, 로스트밸리의 자, 덩치는 작지만 점프력이 굉장히 좋아서 마음만 먹으면 여러분들이 타고 있는 이 와일드 트램 가뿐하게 뛰어넘을 수 있지만 마음을 먹지 않는 것이 문제고요. 돌연변이입니다. 백호 친구들은 나이가 어릴수록 털은 더 뽀얗고요. 코는 더 핑크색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본인들의 체온을 떨구고 있는 특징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아쉽지만 왼쪽에 있는 친구들이 저희 사파리월드의 마지막 친구들이고요. 이 친구한테 인사하면서 탐험 마무리해보도록.